네, 어머니. <laughs> 아이, 그게 아니라.
나는 애초에 이 결혼 반대였어. 어디 천한 것이 굴러와서는?
어머니!
너 또 반찬 저렇게 했니? 충조가 요즘 살이 빠진 것 같던데. 말투 좀 고쳐. 듣는 내가 짜증나.
여보, 밥 먹었어? 여보, 표정이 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이거 봐. 또 이래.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이런 문자가 와.
내가 봤을 땐 여보가 잘한 거 맞아. 엄마가 좀 심하긴 해.
그래? 그럼 어머니한테 한마디라도 해. 그러지 말라고.
그래. 내가 이번엔 따끔하게 한번 말씀드릴게. 아, 너무 걱정하지 마.
여보, 어머님한테 전화 왔어.
그래, 씨발 인간 이충조! 일 한번 저질러 보리라. 여보세요? <laughs> 엄마 밥 먹었어요? 충조는 엄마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.
아니, 여보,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어, 우리 똥강아지. 엄마도 내 새끼 보고 싶어. 근데 내 새끼 목소리가 왜 이래? 또 그년이 못살게 굴어?
아, 우리 여봉봉이 할 말 있대.
네, 어머니. <laughs> 아이, 그게 아니라.
야, 이년아. 너 고세를 못 참고 또 쭈루루 가서 꼰질렀니?
아니, 그게 아니라.
나는 애초에 이 결혼 반대였어. 어디 천한 것이 굴러와서는?
어머니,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내가 뭐 틀린 말 했니? 네가 우리 집안을 다 망치고 있어.
저 더 이상 못 참겠어요. 이 마마보이 아들이랑 못 살겠고 어머니 때문에 하루하루가 지옥이에요. 아세요?
여보, 왜 그래?
닥쳐, 이 마마보이 새끼야. 이혼해! 나 더 이상 못 살겠고 너가 엄마나 평생 끼고 사세요.
여보, 왜 그래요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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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좀 알려봐요.
그놈의 엄마, 엄마! 으아! 저 더 이상 못 참겠어요. 시부모님의 과도한 집착도 이혼 사유가 되나요?
엄마, 얘랑 이혼해도 되나요?